네, 올 한해 안방극장에서 두드러진 활약을 펼쳐서 눈길을 끌었던 세 명의 샛별이 있습니다. 아, 바로 김동욱 씨, 서효림 씨, 송창의 씨인데요. 앞으로 보여줄 게 더 많은, 그리고 이천팔 년도가 기대되는 유망주 삼 인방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이천팔 년이 기대되는 마지막 유망주, 바로 송창의 씨 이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여기 무슨 일로 오셨나요?
네, 오늘 뮤직비디오 촬영하러 왔습니다.
예. 아,
예.
사랑하는 여인을 떠나보낸 남자의 애절한 마음을 연기하는 송창의 씨. 표정에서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공연 쪽이겠죠. 처음에 공연을 시작을 했, 했고 지금도 하고 있는데 재충전을 할 수 있고 또 많이 배울 수 있는 공간이고, 그러면서 드라마하고 영화를 시작하면서 다 같이 밑받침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고민하게 만든 다른 환경의 사람이 누구냐고.
송창의 씨 드라마 웨딩으로 브라운관에 데뷔했죠.
아, 그냥 신경 쓰이는 정도예요, 아직은.
부드럽고 훈훈한 미소로 여심을 사로잡았는데요. 저 미소에 우리 주부님들 사이에서 일 등 사위감으로 손꼽힌다고 하네요.
그래도 받아둬요. 내 마음이 편치 않아서 그래요.
뭐 사무실로 이제 소포를 항상 보내주시는데 뭐 촬영했을 때 필요한 핫팩이나 또 뭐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것들, 또 여러 가지 간식거리도 보내주시고요. 주기적으로 보내주셔서
장면이에요.
자, 이번에는 조금 위험한 장면이라는데요.
요 난간 너머에 있는 공간에 송창의 씨가 서시고
어떤 장면일까요?
네?
난간에 깜짝 놀랄만 하죠. 거기 서라는데 긴장된 표정입니다.
글쎄, 해봐야죠. 어떻게 해요?
상당히 높은 난간인데요. 보기만 해도 아찔한 위험한 연기, 밖으로 나가서 서슴지 않고 해내는 송창의 씨, 아슬아슬해요. 드디어 오케이 사인을 받았습니다. 주변에 모인 팬들도 송창의 씨 다칠까봐 모두 긴장한 표정이에요.
올라가니까요.
네.
사람들이 막 걱정하네요. 밑에 있는 사람들이.
세상에.
카메라가 저쪽에 있으니까 촬영하는지 모르니까.
송창의 씨가 온몸을 던져 연기한 바로 그 뮤직비디오, 더 네임의 애절한 목소리와 송창의 씨의 내면 연기가 절묘한 조화를 이뤘습니다.
이천팔 년도에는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작품으로, 좋은 연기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칠 년을 빛낸 김동욱, 서효림, 송창의 씨, 내년에 더욱 멋진 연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예수첩 조우종이었습니다.